안녕하세요. 그리고 오늘 밤새도록 자꾸자꾸 영상 찍을 거예요. 알았죠? 오빠, 나 밤새도록 영상 찍어도 돼? 알았어? 밤새도록 영상 찍어도 된대요, 이거. 영상이 멈추면 말해줘야 돼, 구독자. 안 그러면 뿌셔뿌셔 백 개를 꽉 좋아요 눌러줘야 되는 거 알죠? 진짜 밤새도록 자꾸자꾸 있을 수 있을까, 제가. 아, 너무너무 지금 지금 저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내일 유치원 갈 준비를 해야 돼서 이 옷으로 잘 수 있을까요, 제가? 아, 자볼게요, 뭐. 오빠 자자! 구독자들! 제 오빠 오늘 안 보여줄 거니까 응, 자요. 아, 땡그리 뭐야, 땡그리. 아, 저희 땡그리가 요즘 어, 잘 돼서 제 땡그리랑 오늘 같이 될 거예요. 땡그리 거기 가만히 있어봐, 내 인형. 아, 아, 구독자들도 가만히 있어요. 아, 네. 오늘 아버지랑 같이 될까? 마지막에 물고기 안녕. 그리고 마지막에 물고기 안녕해. 알겠지? 물고기 안녕. 불고기 안녕해. 그리고 공박사를 챌린지도 해, 알겠지? 오늘은 무서워, 무서울까 봐 자꾸 제 생각이 들어서 한 우주 얘기를 해볼까요? 어제 가만히 있어, 구독자. 아, 우주 얘기 탐험자 이게 좀 잘 돼서 이게. 아.